화로에 불이 솟아오르고 있어.
남은 음식은 책임져줘야겠어. 아니, 까먹지 말고 포장해 가라고.
무기라면 너희 눈 앞에 있잖아. 뭘 기다리는 건데? 그렇게 기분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공기가 폐를 태우고 있어. 딱 적당하게. 아직 잡힌 폐에 따라잡히기 싫다고? 그럼 더 빨리 뛰어야지. 내 빈틈에 따라잡히기 싫다고? 그럼 더 빨리 뛰어야지.
잘 봐, 잘 봐, 자로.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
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. 다음엔 나 좀 하지 마.
아직 많이 달려고? 아니, 저건 지평선까지 타오르는 내 피야! 내 피가 끓어오르고 있어.
잘 봐, 잘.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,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불로 천천히 뭉근하게. 조급해하지 말고.
구름 시원한 바람에 톡톡 튀는 수다에 더해졌어요. 나는 언제나 네 편이야, 박사. 상대가 감당할 만한 놈들이든 아니든 말이야. 어떤 거물이라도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한 책임은 지게 해야지.